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2022년 4월 12일 오후 5시 22분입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고 지금 엘지전자 우선주만 있죠? 엘지전자 우선주에 용돈 한 60만원 정도, 용돈 한 40만원 정도 빼놓고 1320만원 정도 몰빵했습니다. 엘지전자 우선주에 시간외 단일가 매매에서, 시간외 단일가 매매에서 몰빵했어요. 한일사료하고 동원수산은 오전에 매수했었는데 그냥 손절매했고요. 시간외 단일가 매매로 엘지전자 우선주에 몰빵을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10,000원 정도 손실이 났습니다. 그렇고요. 엘지전자 우선주는 엘지전자 어차피 따라가니까, 사실 몰빵을 생각 안 하고 지금 그냥 종목 좀 분산해서 물타기 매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버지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다가 아버지하고 아까 걷기 운동 좀 한 3시 좀 넘어서 나갔다 왔는데, 엘지전자에 대해서 제가 이제 아는 체 하려고, 아, 요즘 엘지전자가 스마트폰 사업을 접어서 그런지 올해 1분기에만 작년 영업이익의 절반을 벌어들였다. 3월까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랑질 하다가 아는 체 하다가 문득 생각해 보니까 차트가 떠오르고 20년 연봉 차트가 떠오르고 장대봉이 나오고 전고점을 강력하게 돌파했다가 누르는 아름다운 조정이 나오는 시점. 내가 이걸 왜 몰빵을 안 하고 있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적도 앞으로는 좋아질 거고, 지금도 벌써 1분기에 작년 영업이익의 절반 정도 가까이를 수익을 냈으니까요. 내가 왜 이걸 몰빵 안 했지? 엘지전자를? 20년 만에 전고점을 돌파했고, 20년 만에 최고 매물벽 6만원대를 돌파하고 94,500원까지 갔는데, 우선주에서 그렇고요. 뭐 엘지전자 뭐 차트도 또 거의 비슷합니다. 우선주하고. 우선주는 배당을 좀 조금 더 줄 뿐이죠. 그래서 실적 좋아지면 이제 분기 배당도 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죠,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이걸 내가 왜 몰빵을 안 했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94,500원에서 6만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대형주가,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시간의 단일가로 엘지전자 우선주에 몰빵을 했습니다. 한 40만원 용돈 남기고, 몰빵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견딜 수 있을 때까지만 견뎌보고. 그러니까 SD 바이오 센서도 웬만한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그 오염된 그 진단키트 그 뉴스 나오는 화면 보고, 아, 이거는 중국산 김치에 그 사람 몸 담그고 휘젓는 거랑 이게 뭐가 다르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파급력이, 만약에 SD 바이오센서가 뭐 안 들어갈 수도 있지만 지금 보니까 뭐 업계 20개에다가 뭐 했고, 그 다음에 뭐 진단키트 그 허가난데 7개 중에 5개가 지금 해당이 되기 때문에 SD 바이오센서가 빠져나오기는 쉽지 않다고 지금 판단을 해가지고, 뭐 빠져나오면 좋겠지만 빠져나오면 제 판단이 틀린 거고, 저는 쉽지 않다고 판단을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엘지전자는 설마 그런 악재가 나오지, 악재 육수가 나오지 않는 한 그냥 당분간 가져가 보겠습니다. 엘지전자 우선주에. 남자는 몰빵이죠. 몰빵해야죠. 무슨 분산 투자고 뭐 물타기고 그런 거 없습니다. 워런 버핏도 그냥 한 방에 가는 거야, 한 방에. 몰빵하고 기다리기. 한번 뭐 기다릴 수 있을 만큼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 장기 투자 또 안 되면 마는 거고. 지금 뭐 나이 50 넘어가지고 51살 돼가지고 지금 이 매매 타점 잡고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인생 뭐 앞으로 살아봐야 뭐 한 50년밖에 더 살겠어요. 그거 컴퓨터 앞에서 계속 돈 벌라고 그냥 요거 팔고 요거 팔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몰빵하고 그냥 가볍게 그냥 배당금이나 받고 가만히 기다리는 방향으로 될 수 있으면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스키 김이었습니다.